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자, 제 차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봄이 되니까는 낮도 길어지고 해서 낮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드릴 주제는 바로 지붕과 관련된 겁니다. 한번 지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캠핑카 지붕이 보통 이렇게 태양광 패널이 놓여 있고요. 그 위에 에어컨, 벨에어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 그 앞쪽에는 까만 게 맥스팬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햇기창, 뒤쪽에도 햇기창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캠퍼들이 이 태양광을 닦기 위해 가지고 이 지붕에 올라가서 청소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 부분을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왜냐고 하면은 이 햇기창이 놓인 데를 보시면은 윗부분에 실리콘이 발린 게 보이실 겁니다. 저 부분이 뭐 거의 떡칠하다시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왜냐, 저 부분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누수가 많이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웬만하시면은 위쪽에 올라가서 청소를 한다든지 그런 작업들을 하는 거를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저 밑으로 압력을 주면은 저 실리콘이 뜨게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속으로 해서 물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이 누수가 생기게 마련입니다. 제일 많이 생기는 곳이 이런 이제 햇기창이 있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맥스팬이 있는 부분들, 아니 그 부분에서 가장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올라가서 이 태양광을 닦는다고 그렇게 올라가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400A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딱 달라붙는 flexible 태양광이고요. 지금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죠. 이런 태양광들은 되게 가격도 싸고요. 그리고 효율도 되게 많이 떨어집니다. 특히 부분 보시면은 이 flexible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곡선에 따라 차 곡선하고 딱 밀착되게 이렇게 설치를 할 수 있지만은, 문제는 이제 그 날씨가 더운 여름 같은 경우에는 열이 받아버리면은 제대로 기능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태양광은 좀 띄워 가지고 밑쪽으로 바람이 통하게 이렇게 설치를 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 flexible보다는 뭐 유리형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뭐 딱딱한 뭐 그런 이제 태양광을 설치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많은 사람들이 차 위를 재보시면은 굉장히 더럽죠. <laughs> 위쪽이 엄청 더럽습니다. 위쪽이. 차 위를 청소하신다고 깔끔하게 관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차 위를 청소한다고 이 천정 차 지붕에 올라가서 청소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은 지금 햇기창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 실리콘으로 방수를 하기 위해서 칠을 해놨는데, 이거를 밟다 보면은 이게 내려가면서 이 부분이 떠버리거든요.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누수가 발생하게 됩니다. 누수가 발생하게 되면은 굉장히 골치가 아픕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지붕에 올라가지 마시라 라고 이야기를 드리겠고요. 지붕 사실 보이지도 않거든요. 그리고 이 태양광은 그냥 이 막대걸레 같은 경우 막대걸레로 해서 청소하시는 게 낫겠고요. 아니면 바깥쪽에 사다리를 하나 사셔가지고 사다리를 통해서 올라가셔가지고 사다리를 통해서 올라오셔가지고 막대걸레로 깨끗하게 닦는 게 제일 낫습니다. 괜히 올라가셔가지고 누수가 발생하시는 분들을 저는 굉장히 많이 봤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